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홀리핑, 아씨, 죄송합니다. 홀리핑퐁맨. 아, 자꾸 까먹었네. 이거 자꾸 왜 그러지? 표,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입니다. 아, 자꾸 까먹네. 죄송해요. 일단 이게 이제 삼 탄이에요. 아까 처음에 초밥 먹방으로 시작하려다가 갑자기 생선이 들어와서 생선 찍다가 또 생선이라니까 또 갈치, 고등어 뭐 이런 거 생각하는 분 계시겠는데, 생일 선물, 예, 오랜만에 생선 찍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 탄으로 넘어갔고, 얘네가 잘 먹다 말았어요 이게. 그래서 또 찍어야 돼. 잠깐만 찍어야 돼요. 아니, 이만큼 남겨놨어 애들이 삼 인분 중에. 어, 이거, 이거는 초생강, 생강 먹으려고 만든 제가 다 먹었고, 이게 지금 이거 뭐야, 된장 미소국이랑 아까 남은 거 이거 잔뜩 저기 뭐야. 그래서 잠시요, 세팅하고. 자, 중간 보고 미소장국 세 개에다가 전복죽 세 개 다 먹을 거고요. 콜라는 좀 이따 목 막힐까봐. 얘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이거 지금 냉동실에 넣나 냉장고에 넣나 넣어놨는데 약간 몰라, 이게 숙성이 된 건지 지금 해동이 되는 건지 나도 모르겠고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울까 했는데 이걸 제가 좀 차가운 냉동실 비슷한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이게 약간 냉동실인데 약해서 냉장고예요. 이걸 해동을 시켜야 되는 거나 이게 숙성이 나도 모르겠어. 나도 어쨌든, 예. 먹어도 되나 안 되나도 모르겠어요. 일단 이건 데워갖고 먹어보고, 예, 이상하면은 잠시만요. 세팅 한번 더 하고. 자, 세팅해서 여기다 일단 와사비를 다 풀어서, 이따 뭐 찍어 먹고 뭐 하기 힘드니까 와사비 그냥 다 풀어서 하고 간장까지 다 뿌려놨어요. 그냥 건져 먹게. 이 초생강으로 원래 간장 이렇게 찍어 먹고 하라는데 전복죽부터 먹는 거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숟가락이 없네? 있구나. 아이고, 이거 어떻게 다 먹냐. 일단 있으니까 전복죽부터 먹어 치우고요. 하나씩. 먹방 아닌 먹방이 됐어요. 어이없게. 먹을게요. 아유. 다행히 양이 적어서 다행이다. 아, 다 먹었고. 아, 전복죽이 맛있네 이게. 음. 아, 이게 완전히 그냥 하이라이트야. 이거를 마트 그 만 오천 원에 팔더라고요, 따로. 근데 먹을 만한 가치가 있네요. 오, 맛있네 진짜. 너무 맛있, 너무 고소하고, 어우, 괜찮아 이거.
이건 다 먹었고 장국은 좀 내두고. 아우, 안경에 좀 튀었네 이게 전복죽이. 시야가 좀 안 좋. 뭐부터 먹을까요? 일단 자신이 없어. 새우부터. 만만한 게 새우. 먹을만 해요 아직은. 약간 신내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는 이게 뭐냐? 조개 같은 건데 뭔지 모르겠네 이게. 조개 같은 거. 한치. 어우. 와사비. 오. 얘는 광어인가? 광어 같다, 광어. 음. 어, 와사비. <coughs> 얘는 뭘까요? 도미인가? 광어인가? 어우. 이게 또 무슨, 뭐지 이게? 가리비, 조개인가? 뭐 조개 종류인데 뭔지 모르겠다. 까먹었어. 지금 찍히고 있는 건가? 찍히는구나. 아유. 하나 더 있어요. 아, 근데 매워. 어우. 아! <coughs> 약한 모습 보여드려 죄송합니다. 아이씨. <coughs> 아, 아, 야, 나중에 와, 와사비 한번 도전해봐야 되겠다. 와사비로 다. 어우, 어우. 자, 이거는 도미. 이게 도미였어요. 이게 도미. 도미. 어, 그러니까 이거는 광어 옆구리살. 어?
어, 짜. 이거 아우, 간장이 밥에 다 들어갔네. 씨. 어우, 밥이 아니라 샤리. 예, 유식하게 이쪽 용어로 샤리. 회는 네타라고 하죠. 네타. 아우, 아이고 잘못됐다. 이거 다 밥에 간장이 하도 많이 들어가서. 어우, 음, 생새우 보이시나 모르겠네. 아우, 어우, 한치인데, 아우, 이거 저기 뭐야, 와사비 잔뜩에다가 간장이 지금 밥이 완전히 간장 절임밥이 됐어요. 아, 나이씨. 아우, 아우, 이거 광어인데 얘도 지금 와사비와 간장에 이, 야, 이게 무슨 콜라보가 아니라 환장의 콜라보지. 환장. 이게 광어살 갖고 와사비랑 간장에 지금, 아우, 야, 이거 씨, 먹어야 돼? 이 타이밍에 장국 한번 마셔줄게요. 제가 죄송해요. 아, 아우, 속을 시원하게 풀어주네. 오케이, 오늘 하이라이트는 전복죽이니까 괜찮아. 이거는 이제 어? 아우, 이거 먹어야 되냐? 아우, 씨. 드셔보실래요? 와사비와 간장으로 간을 한 간장 와사비 초밥. 아우 씨. 첫맛은 짜고요. 끝맛은 아우 씨. 너무 이렇게 올라와. 많이 뺐는데. <coughs> 아, 제가 먹방하면서 약한 모습 보여드린 적 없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연어가 있는데 연어, 연어 먹어도 될까?
새우 한 개 더 있다. 어. 그나마 좀 오염이 덜 됐어. 간장이 좀 덜 먹었어요. 새우 깨끗하죠? 밥이 하얗죠? 어, 다행이다. 와사비는 있는데 와사비는 도전해볼 만해. 어, 와사비 안에 많이 있구나. 어, 몇 분 됐나? 십 분. 여러분 더 찍어드리고 싶은데 십 분이 됐기 때문에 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번에 헤어스타일 괜찮죠? 삼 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우, 이만큼 먹었어요. 이제 이만큼 먹었고, 예. 나머지 뒤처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이거 콜라는 괜찮았나 봐. 이거 먹을 이유가 없는데 이거. 장국이랑 됐고요. 자, 인사할게요. 자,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